남캐 조형 뽑는 게 힘들어요? 여캐나 남캐나 씨발. 가슴이 달리든 고추가 달리든 가슴이 크든 고추가 크든 씨발 다 똑같다고 피규어는 씨발. 내 20만원짜리 피규어가 잣됐다. 내 20만원짜리 피규어가 잣됐어. 아, 펀딩 사기 같아. 사실 사기라고 하기에는 물건은 오지만, 야, 이건 아니지. 여러분, 요새 핫한 웹툰이자 소설 <laughs> 전지적 독자 시점이라고 아십니까? 하루 만에 20시간 동안 계속 핸드폰 붙잡고 정주행을 뛰어가지고 새벽에 밤새도록 해 뜰 때까지 봐가지고 하루 동안 220화 넘게 그 정도로 전독시를 좋아한다 이거지. 아니, 김독자 피규어를 판다는겨. 어? 이벤트 당첨은 못됐지만 피규어를 판다는 거야. 그래갖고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그럼요, 돈이 있죠. 아유 없어도 있죠. 펀딩을 했단 말이지. 그것도 제일 비싼 패키지로. 야들아, 제일 비싼 구원의 마음 패키지라고 <laughs> 19만 6천원짜리를, 19만 6천원짜리를. 아유 씨발. 자, 문피아 X 전지적 독자 시점 김독자 아트 피규어. 자, 후원 정보 확인하기가 보이지? 자, 이건 내가 후원을 했다는 이야기야. 자, 여기 이제 이것이 바로 원본 손으로 수제 한 땀 한 땀 만든 김독자 피규어란다. 얼마나 이뻐요. 어? 얼마나 이쁘니? 어머 세상에, 얼굴에서 빛이 나요. 이게 강동원이야, 김독자야. 이 얼굴 표현을 좀 봐 얘들아. 어머 세상에, 이게 네 집 아들내미야 이게. 어? 누가 보면 오징어의 왕이 아니고 미소년의 왕인 줄 알겠네. 어? 얘들아, 나는 이 이미지를 보고 펀딩을 했단다. 피규어는 보관용 하나, 실사용 하나 해서 두 개씩 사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제작 과정을 보면 샘플이 있다고 해서 나왔잖아. 여기 보이니 얘들아, 이 샘플? 이 샘플 보이니? 얘들아, 이걸 잘 기억해놔야 돼. 요 샘플 보여? 이게 왼쪽이 2차, 오른쪽이 1차야. 여기까지 괜찮지 않니? 나 진짜 여기까지 너무 괜찮다고 생각했거든? 여기까지 괜찮았어. 4차본 봐봐. 그래. 4차본 아이라인이 좀 흐릿해졌어. 그래, 우리 독자가 그래 좀 못생긴 왕의 수식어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아이라인 정도 그래 사라질 수 있어. 아, 그래. 여기까지도 오케이 했어. 여기까지도 오케이 했어.
아니 근데 봐봐. PVC 샘플입니다. 어우 씨. 자, PVC 샘플 예뻐. 저 정도까지 괜찮아. 9월 20일 날 제작 중인 거 봐봐. 그냥 떼써 써. 배경이 좀 블랙이라서 눈이 살짝 좀 흐릿하네. 오케이 오케이 that's okay. 최종 이미지 10월 19일 날 최종이라고 올랐었어. 10월 19일 날. 여기까지도 오케이. I got it. 진짜 최종의 최종.
뭐지?
아, 이게 공식?
아무리 남캐 조형 뽑는 게 힘들다 한들 저건 선 넘네.
남캐 조형 뽑는 게 힘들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요. 여캐나 남캐나 씨발. 가슴이 달리는 고추가 달리는 가슴이 크든 고추가 크든 씨발 다 똑같다고 피규어는 씨발.
야, 숨 쉬어, 숨.
야, 문피아, 고스트 메신저 피규어도 김독자보단 잘생겼어 이 새끼야. 정말 화나는 게 뭔지 알아요? 금형이랑 눈, 코, 입 디자인이 아주 다릅니다. 환불하세요. 야, 못생겨서 프리미엄 붙는 피규어가 있니? 하긴 몇 개 있긴 하다. 나루토 사스케 그 해피밀 피규어 같은 거? 차라리 그건 햄버거 먹으면서 나오는 거지. 씨발, 이건 19만 원을 내가 여기다 쏟아부었는데. 이 오죽하면 이 음습한 오타쿠 문화의 피규어에 불만을 가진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기사로 나왔네요. 얘들아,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공식 굿즈야. 문피아란다.
이러니 노벨피아한테 지지.
노벨피아한테 졌니 얘네? 야, 노벨피아 뽕빨문 BL물 GL물 잘 나오냐? BL은 잘 안 나와? 괜찮아. BL은 리디북스가 있어. GL물 있니? 노벨피아 나쁘지 않아? 볼만해? 신흥시장 노벨피아? TS quality 좋아? 이 새끼들 지들만 좋은 거 보고 있었네. 링크 줘. 도박방송 하신다고 하셨는데 오늘이셨군요. 이 새끼들. <laughs>
아, 그렇다. 미끼 상품에 보기 좋게 낚여버린 사장님. 최후에 남은 것은 갈리느라 빠져나온 어금니 파편과 피눈물밖에 없었다. 19만 6천원의 명복을 빌어주는 것밖에. 이런.
이런 씨발 새끼들아. 명복을 빌어줄 거면 그만큼의 액수로 빌어 이 새끼들아.
그거 알아요? 다음 주인가 다다음 주인가 배송이다? 오면 바로 보여줄 수 있다. 야, 오면 우리 개봉식 같이 할까? 차라리 20만 원을 주고 수제로 뒷모.
야, 숨 쉬어, 숨.
그래도 하나라 다행이네. 여러 개 사거나 공구한 분들도 있을 텐데. 이 새끼야, 내 말 들었어 안 들었어? 야, 이 새끼야, 들었어 안 들었어? 나 제일 비싼 패키지로 두 개 한 묶음으로 된 제일 비싼 패키지 골랐다고 했어 안 했어? 난 두 개야! 하나가 아니고. 하나 샀으면 애시당초 내가 이런 방송을 켜서 말을 하겠냐고. 중고나라 교환 카테고리 하나 올라올 거라고? 그래도 다행인 게요. 작중 소설에서 못생긴 오징어의 왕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어요. 이 주인공이 가끔 중간에 잠깐 그 타이틀을 가져오거든. 그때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면 아, 그래, 이것도 좀, 아, 이것도 좀 괜찮을지도. 잠깐 5초 동안 그 생각 팍 지나갔다가 오 씨발, 그런데 문피아 이 개새끼들아. 내가 말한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에게도 재밌는 이야기거리가 됐을 거라 생각하고 전달이 잘 됐을 거라 생각해. 나 이거 사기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펀딩은 좆됐으니까 이와 족바 같다. 많은 이야기 해줘. 나
무서워. 이러다가는 다 죽어.
씨발 씨발. 전 김독자가 못생긴 건 이해해도 씨발 유주영이 못생긴 건 이해 못해 개새끼들아.